안녕하세요. 9월 8일 목요일 아침 김재입니다. 네, 오늘도 화창하고 맑은 가을 날씨입니다. 오늘 차가 조금 밀리고 있는데요. 지금 추석 연휴를 앞둬서 그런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일부터 추석 연휴인데요. 금, 토, 일, 월까지, 월요일 대체 공휴일이고 그렇습니다. 금, 토, 일, 월 그렇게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정형외과 수술 후에 재활운동, 재활치료에 관한 어떤 그런 개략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구체적인 재활운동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문제가 아니고 정형외과의 의사들의 어떤 태도나 입장 이런 것에 관한 얘기입니다. 정형외과 의사들이 원래 재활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습니다. 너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좀 죄송하긴 한데, 예전엔 특별히 그랬습니다. 요즘에는 많이 달라지긴 했는데 일반적인 얘기를 제가 드립니다. 일반적으로 누구나 그렇다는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다, 그런 겁니다. 자, 정형외과 의사는 수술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수술을 하는데 집중을 하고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술을 하고 나서 재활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관심과 그런 걸 좀 덜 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냥 수술실에서 수술하고 있는데 어떻게 환자의 재활을 일일이 다 신경을 쓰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 재활 치료라는 것은 재활의학과에서 또 담당을 한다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재활의학과에 대해서는 또 제가 또 전문이 아니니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어쨌든 재활의학과는 굉장히 광범위한 재활운동, 재활치료를 하는 곳인데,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중풍, 이제 뇌졸중 환자죠. 뇌졸중 환자, 그 다음에 척추마비 환자, 그 다음에 소아재활, 소아에서 있어 발달장애나 이런 어떤 지체장애가 있고 이런 경우에 이제 재활하는 것, 이렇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지만 또 한 가지 더 한다면 이제 근골격계 재활입니다. 그 근골격계 재활이라는 것이 바로 이 정형외과 환자의 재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근육과 골격에 관한 뼈에 관한 재활이니까 정형외과 환자가 수술하고 나서 재활을 하는 것도 그 재활의학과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 재활의학과가 있었냐? 그건 또 아닙니다. 제가 트레이닝 받았던, 수련 받았던 경북대학교 의과대학, 경북대학교 의대 병원에서는 아예 그 제가 트레이닝 받을 때는 그 재활의학과가 없었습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없다가 생겨난 시점, 바로 생겨난 시점이었어요.
안전운전하십시오.
그러면 재활의학과에는 교수님이 없었던 거죠. 그 교수님이 없어서 재활의학과를 만들었지만 교수님은 없어서 왜 교수님이 없냐면 뭐 학생이, 그러니까 수련의가 아무도 없으니까, 처음으로 만들었으니까. 그 재활의학과 교수님을 저희 정형외과 교수님이 겸임을 하셔요. 겸임. 그러니까 정형외과 소속의 재활의학과처럼 그렇게 재활의학과, 그렇게 하다가 이제 재활의학과가 독립을 완전히 하게 됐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 전에 뭐 중풍 재활은 당연히 그런 거 없었고, 중풍, 뭐 척추마비, 뭐 이런 것들은 전문하는 분 당연히 없었고, 예를 들어서 정형외과에서 수술을 했다. 예를 들어서 무릎 관절을 수술했다. 인공관절을 했다. 그럼 무릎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누가 하냐? 당연히 정형외과 의사가 자, 운동을 이렇게 합니다 하고 뭐 CPM이란 기구 걸어가지고 자, 운동을 시키고, 그 다음에 언제까지는 뭐 한 달까지는 이렇게 디디지 말고 그 다음 두 달째부터는 디디고 뭐 이런 구체적인 지시를 정형외과 의사가 내리는 거죠. 그런데 그게 이제 정형외과 환자가 수술을 하고 나서 재활하는 것도 당연히 정형외과 의사의 몫입니다. 몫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그 트레이닝을 저희들이 받을 때 그 수술에 너무 일이 집중되어 있고 수술이 너무 일이 많다 보니까 그 수술 후 재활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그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사실은 저는 못 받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뭐 교수님이 들으시면 대노할 일이실 수 있겠지만 <laughs> 제가 그냥 지금 나이가 이 정도 돼가지고 볼 때, 객관적으로 생각해 볼 때, 전반적으로 볼 때는 정형외과 의사들은 수술에 집중되어 있는 편향이 되어 있다. 좀 치우쳐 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단적인 예를 들면 팔꿈치 골절이 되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캐스트를 했다. 고정을 했다. 그럼 고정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그 운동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보통 취하는가 하면 정형외과 의사들이 저절로 낫습니다라고 말을 하고 그 운동에 대해서 이게 팔꿈치가 굳을 수 있다라는 것을 경고를 합니다. 이 팔꿈치가 이런 경우에 제대로 운동하지 않으면 굳어가지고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경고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일이 더러더러 있거든요. 특별히 아이들 팔꿈치 관절은 굳기가 쉬워요. 어른도 마찬가지지만. 그리고 재활도 쉽지가 않은 부분입니다. 그러니 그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정형외과 의사들이 자, 골절에 대해서 수술인 또는 뭐 부목 고정 또는 캐스트를 하고 나서 고정을 다 하고 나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굳기가 쉬우니까 운동 잘 하셔야 돼요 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고 그 치료를 내가 하겠다라는 의사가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 치료가 끝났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본 치료. 우리 정형외과에서 우리 무릎 담당하신 교수님께서 늘 하시는 말씀이 수술이 50%, 재활이 50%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교수님께서 재활의 중요성에 대해서 굉장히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수술을 잘 해도 재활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 소용없다는 걸 저는 뼛속 깊이 교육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교수님께서는 재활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셨지만 그것을 교육하는 시스템 자체가 그 시간이 확보가 되지 않고 그 정도의 노력을 기울일 수가 없는 상황에 제가 스스로 공부를 하고 대해서만 집중을 하는 상태였지, 수술 후 재활에 대해서 집중하고 관심을 가지고 내가 여기에 전문가다라는 인식이 굉장히 부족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십자인대, 무릎에 십자인대 수술을 하고 나서 재활 프로토콜은 책에 다 나와 있긴 하지만 제가 직접 환자를 가르치고 환자를 지도해 보니까 아, 이런 문제가 있고 이게 잘 안 되는구나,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런 노하우가 생기고 나만의 어떤 그런 경험을 수술에 대해서는 정말 수술은 뭐 매일 뭐 했었으니까, 몇 년 동안 매일 했었으니까 알고 있지만 재활에 대해서는 그런 경험이 아주 부족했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 저희 세대에서는. 그런데 그럼 지금은 많이 달라졌을 것이냐? 저는 많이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워낙 정형외과 수술이 많기 때문에 수술을 집중해야 되지, 뭐 수술 후 환자의 케어에 대해서는 수술 후 당장 일주일, 2주 정도 케어는 하고 하지만 그 다음 퇴원시키잖아요. 퇴원시키고 나면 그 환자들이 어디로 가냐는 거죠. 그게 재활치료에 대해서는 정형외과 의사가 전담할 수가 없는 현 상태다. 그런 것이 예전보다는 많이 누그러지고 좋아지긴 했을지 모르지만 여전히 아직도 그런 문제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정형외과 의사가 수술을 하면은 굉장히 대부분의 치료를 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쉽게 말하면 제 영역이 아니니까 알아서 하세요. 이제 다 좋아집니다. 뭐 대부분 또 잘 좋아집니다. 수술을 잘 했기 때문에, 치료를 잘 했기 때문에 좋아지는 게 대부분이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또 그렇게 좋아진다 하더라도 그걸 빨리 좋아지고 제대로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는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의사가 당연히 관심을 가지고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개인 병원에 저는 오래 있었잖아요. 1차 병원에 오래 있었으니까 환자들이 보면은 대학병원에서 교수님이 수술을 하고 재활에 대해서 구체적인 지시를 못 받았다는 분들, 물론 말을 하셨지만 또 못 알아들은 경우도 있겠죠. 어쨌든 대학병원의 교수님이 그런 것까지 다 해줄 수가 없잖아요. 왜? 수술하고 떠나보냈으니까. 그 다음 누군가가 그걸 받아가지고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1차 병원에 있든 2차 병원에 있든 그 정형외과 의사들이 다 대학병원에서 수련을 받고 수술을 하시던 분이 나왔기 때문에 그분들도 또 저 같은 사람들도 다 대부분 재활치료는 내 영역이다, 내가 해야 된다라는 게 부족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재활의학과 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재활의학과도 재활하는 선생님들이 그게 이제 분야가 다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척추마비, 그다음에 뇌졸중 뭐 이렇게 또 있고, 또 소아재활, 이렇게 그 큰 재활병원에는 다 그렇게 나뉘어져 있고요. 그런 것들 다 같이 보시는 선생님들한테서는 이제 또 이제 뭐 어차피 재활의학과 의사라면 다 어느 정도는 다 알고 계십니다. 다 알고 계시니까 뭐 정형외과든 재활과 다 알고 있지만, 이걸 내가 전문으로 한다는, 쉽게 말하면 근골격계 재활을 내가 전문으로 한다라는, 수술 후 환자들에 대해서 내가 전문으로 한다는 선생님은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거의 참 어렵습니다. <laughs> 이게 현실입니다. 거의 어렵습니다. 그냥 의사니까 이 정도는 안다라는 건 그런 건 있습니다. 그런 건 있지만 이게 내 일이다, 이건 내 일이다, 이거 다른 사람이 못한다, 이건 내가 해야 된다 라는 의식이, 그 전문으로서의 어떤 그런 의식 자체가 굉장히 지금 희미해져 있는 부분이 근골격계 재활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정형외과 의사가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죠. 거의 소홀하게 된다. 그런 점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왜 의사가 왜 그 모양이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게 현실이다라는 그런 현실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수술을 하든지 골절 치료를 하고 나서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죠. 운동 범위가 완전히 회복되는 것, 일상으로 완전히 돌아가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데 수술만 하고 끝나는 것, 무조건 저절로 좋아진다가 아니고 수술을 하고 나서 재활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꼭 필요하다, 거기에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환자분이 저한테 와서 물으시는 거예요. 이거 목발을 언제 떼요? 대학병원에서 수술하고 오셨는데 목발을 언제 떼야 될지를 못 들으셨을 리가 없는데, 못 들으셨을 수도 있겠지만 들었는데도 기억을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제가 꼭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번에 언제 대학병원 가세요? 한 달 후에 갑니다. 한 달 후에 가셨을 때, 물론 그 사이에 제가 어떻게 한다고 말씀을 드리지만 한 달 후에 가셨을 때 꼭 교수님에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뭘 물어보셔야 되느냐? 자, 예를 든다면 보조기를 언제까지 찰 것이냐? 목발은 언제까지 사용할 것이냐? 내 발을 언제 디디고 얼마만큼 힘을 줘야 되는 것이냐? 언제 나는 운동을 할 수 있느냐? 나는 언제 걷는 운동을 할 수 있느냐? 뛰는 운동은 언제부터 가능하겠냐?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격투기는 언제부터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수술하신 교수님에게 물어야 합니다 라고 내가 말씀을 드려요. 재활의학과 의사들도 그래야만 합니다. 그것이 원칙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환자를 수술할 때 수술을 한 의사가 그 환자를 절개하고 안에다 핀을 박고 하면서 이 환자는 얼마만큼 수술이 잘 되었다, 견고하게 되었다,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유일하게 재활의과 의사도 아니고 1차 병원에 있는 저 같은 정형외과 의사도 아니고 수술한 정형외과 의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술한 정형외과 의사가 그런 것들을 결정을 해서 알려줘야 그거에 맞춰서 1차 병원에 있는 정형외과 의사인 저와 재활의학과 의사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남산병원 재활의학과 재활병원에 제가 있었잖아요. 10년 동안 있으면서 수술한 환자가 왔을 때 재활의학과 선생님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어떤 재활치료를 어떤 프로토콜로 해야 되느냐라고 묻습니다. 즉 언제 디뎌야 되는지, 언제 움직여야 되는지를 누가 압니까? 재활의학과 의사가 엑스레이 사진만 보고 정형외과 수술한 사진만 보고 압니까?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정형외과 의사는 수술을 했기 때문에 보고 대략적으로 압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잘 모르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수술을 직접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른다는 거죠. 모르는 사람은 자기가 모른다는 것도 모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좀 아는 사람은 자기가 모른다는 걸 알죠. 정형외과 의사는 확실히 압니다. 왜? 뭐를 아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물어봐야 된다는 걸 안다는 거죠. 정형외과 의사가 수술을 한 정형외과 환자를 볼 때 수술하신 선생님에게 이걸 물어봐야 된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죠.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를 녹음을 하든지 딱 적어오든지 해가지고 자기 담당 재활외과 선생님이나 아니면 자기 담당 정형외과 선생님이나 아니면 또는 담당 뭐 의사 선생님에게 그걸 보여주고 그렇게 이렇게 하라고 합디다 라고 얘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어느 정도 그걸 이해하고 그게 무슨 의미인지 이해하는 의사가 거기에 맞추어서 환자를 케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이 다 돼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 수술한다고 끝난 게 아니다. 주사 맞았다, 시술했다, 어떤 의사에게 어떤 치료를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다. 그것만 하면 다 좋아진다가 절대 아니다. 단계별로 있다. 그리고 의사는 환자에게 운동하세요라고 말했지만 어떻게 운동하라는 말인지 구체적으로 지시를 못 받은 경우에 그것을 구체적으로 받아야 된다. 예, 어떤 강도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야 된다. 물론 거기에 대해서는 대원칙이 있는데 그건 제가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쨌든 그냥 낫는다, 저절로 낫는다가 아니다라는 것, 네, 그걸 유의하시고 꼭 구체적으로 해야 된다. 이 서양 사람들은 과학적 사고방식이 배어있기 때문에, 그 문화에서 그 배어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묻고 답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비과학적인 직관적 사고, 비과학적인 사고와 문화에 배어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지시를 묻지도 않고 대답하지도 않습니다. 언제 아팠나요? 좀 됐습니다. 이런 사회에서 수술하고 나서 자, 운동을 하셔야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야 됩니다. 자, 관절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럼 관절 운동을 하루에 몇 번, 한 번 할 때 몇 회씩, 그러면 어떤 강도로 해야 됩니까? 구체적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고 구체적으로 말해도 환자는 못 알아듣고 그대로 안 할 수가 있거든요. 하물며 그런데 자, 운동해야 됩니다라고 해서 운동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제대로 운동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또 인터넷 뒤져보고 엉뚱한 운동하고 엉뚱하게 하거든요. 그러면 안 되고 꼭 구체적으로, 네, 하루에 3번 약을 복용한다. 하루에 식후 30분에 하루에 3번 약을 복용한다. 며칠간 복용한다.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지. 그냥 약 먹으세요 한다고 약을 어떻게 먹습니까? 무슨 약을 어떻게 먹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관절 운동, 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재활 운동에 있어서 꼭 그렇게 구체적인 지시를 받으셔야 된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생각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석 연휴 정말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편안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고, 저는 추석 연휴 지내고 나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